들리죠? 들리시면 손 드실래요? 네. 말씀 읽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사 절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불공평하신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긍휼히 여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사람을 긍휼히 여기겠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사람의 의지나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바로를 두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일을 하려고 너를 세웠다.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나타내고 내 이름을 온 땅에 전파하게 하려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시고자 하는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완악하게 하시고자 하는 사람을 완악하게 하십니다. 그러면 그대는 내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책망하시는가? 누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있다는 말인가? 오 사람아, 그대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 감히 말대답을 합니까? 만들어진 것이 만드신 분에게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하고 말할 수 있습니까? 토기장이에게 흙 한 덩이를 둘로 나누어서 하나는 귀한 데 쓸 그릇을 만들고 하나는 천한 데 쓸 그릇을 만들 권리가 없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을 보이시고 권능을 알리시기를 원하시면서도 멸망받게 되어 있는 진노의 대상들에 대하여 꾸준히 참으시면서 너그럽게 대해 주시고 영광을 받도록 예비하신 자비의 대상들에 대하여 자기의 풍성하신 영광을 알리시고자 하셨더라도 어떻다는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되 유대 사람 가운데서만 아니라 이방 사람 가운데서도 부르셨습니다. 아멘. 어, 바울은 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들의 조상들에 대하여 설명을 했습니다. 어, 너희들은 아브라함의 후손들 아니냐. 지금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죠. 하나님께서 어, 너희의 조상들을 선택하고 너희가 약속의 자손으로 되어 있는 것은 그것은 너희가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과 은혜 때문이 아니냐. 이 설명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충분히 인정했을 것입니다. 늘 자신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으니까요. 그러면서 그것을 가지고 설명하는 거예요. 리브가가 태중에 쌍둥이가 있었다. 야곱과 에서가 있었다.
그런데 그 두 아들 중에 야곱, 너희의 믿음의 조상인 야곱을 선택해서 그 후손으로 너희를 삼아 주신 것은 너희의 선의, 선한 행위 때문이 아니라, 사람의 행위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때문이 아니었느냐. 성경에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너희들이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지 않느냐. 그럼 하나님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냐? 이러한 설명에 대해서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들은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 때문에 살아왔기 때문에 이해할, 이해했을 것입니다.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유대인들 너희들만 선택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구원받기로 예정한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선택하시고 하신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에 근거한 것이지, 너희들을 그렇게 선택하신 하나님은 또한 이방인들 가운데서 너희들이 그렇게 짐승처럼 지옥의 땔감처럼 취급하는 그들에게서 하나님이 구원받기로 예정한 사람들을 계획하셔서 사용하시고 쓰시는 것 또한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 아니냐. 그것에 대해서 너희들이 불공평하신 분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이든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불공평하신 분이 아니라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라고 하는 것밖에 아무런 할 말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구원받으실 자를 선택하시는 것은 사람의 행위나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출생하기 전에, 오늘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의 그 은혜에 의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해 주신 것이죠. 우리의 선행이나 우리 부모들이 훌륭해서 내가 그러한 환경이 있어서가 아니죠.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반문할 수 있습니다. 아니, 출생하기 전부터 이미 선택했다면 그게 과연 의로우냐? 그러나 하나님의 선택은 의롭다는 것이죠. 인간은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한 사람도, 단 한 사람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다 멸망당해도 아무도 반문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가운데서 몇 명을, 일부를, 아니 단 한 사람만을 선택하신다 할지라도 그 누구도 그것에 대해서 얘기할 수 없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예정과 구원과 선택이죠. 유한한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의 이런 주권에 대해서 반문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일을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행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는 어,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어떤 열등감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왜 나는 이런 부모 밑에서 태어났는가? 왜 나는 이런 상황에 태어났는가? 왜 우리 부모님은 이런 분이실까? 그러면서 하나님께 대하여 또 다른 누군가에 대해서 원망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내가 그때 소개했던 그 사람하고 만났으면 이렇게 안 살 텐데, 그 사람하고 만났으면 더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네? 하나님께서는 오늘 나에게 허락해 주신 것은 최고의, 최선의 가장 귀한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선택과 결정과 예비하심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내가 구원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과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는 오늘은 나의 삶 속에서도 그대로 작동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난 긍휼히 여길 사람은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사람은 다 불쌍히 여길 거야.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구원하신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것은 사람의 의지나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에 달려 있다고 설명합니다. 심지어는 바울은 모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여 내려고 하였을 때에 나가지 못하게 완악하게 반대하고 거부했었던 바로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 설명합니다. 십칠 절에 성경에 바로를 파라오, 이집트의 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파라오 이집트의 왕 바로를 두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일을 하려고 너를 세웠다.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나타내고 내 이름을 온 땅에 전파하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가지 못하도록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데리고 나 나가겠다. 그런데 못 나가게 하잖아요. 그래서 열 가지 재앙으로 인하여 결국 이집트엔 엄청난 희생과 손실이 있게 되잖아요. 심지어 끝까지 쫓아와 가지고 홍해바다 속에 모두가 어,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그 완악함이 결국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렇게 못 나가게 함으로, 힘들게 함으로, 붙잡고 있음으로 인하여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집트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그 소문을 듣고 두려워 떨게 만든, 그래서 저, 저 사람 건드리면 안 되겠구나, 이스라엘 백성 건드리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가나안 땅 정복할 때 그 이방 민족들이 우리가 당신들에 대한 소문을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 벌벌 떠는 상황을 누구를 통하여? 이집트의 왕 바로를 통하여 나타냈다. 그렇게 설명을 하면서 유대인들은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 당시는 그 바로 때문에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그 바로로 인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너무 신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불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가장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불편하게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생엔 바로가 있습니다. 내 발목을 잡는 바로와 같은 그것이 육체적인 연약함일 수도 있고 그것이 물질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 그것이 환경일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런 바로를 통해서 바로를 이용하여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하나님의 역설적인 하나님의 계획, 은혜, 이것을 깨닫는다면 지금 내 인생에 있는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나타내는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전도하다 보면 바로들을 많이 만납니다. 인생 속엔 많은 바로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긍휼히 여길 자는 긍휼히 여기고 십팔 절에 완악하게 하시고자 하는 사람은 완악하게 하신다. 왜 저런 사람이 저렇게 힘들까? 왜 저렇게 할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면 그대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책망하십니까? 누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있단 말입니까? 아니, 하나님이 다 그렇게 해놓고는 나보고 뭘 하라는 말씀이십니까? 라고 우리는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하나님께 반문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구원받을 수 없는 심판받아 죽어야 할 사람들 중에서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게 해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우리를 선택하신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단지 감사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바울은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어, 그 유명한 토기장이 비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 사람아, 그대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 감히 말대답을 합니까? 만들어진 것이 만드신 분에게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말할 수 없다. 그러면서 그 당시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어, 생활용품이 그릇이었습니다. 그래서 토기장이에게 흙을 만드는 토기장이에게 흙 한 덩이를 둘로 나누어서 하나는 귀한 데 쓸 그릇을 만들고 하나는 천한 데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겠습니까? 토기장이에게 있는 것이죠. 결국 사도 바울은 진흙이 토기장이의 뜻에 따라서 아름다운 그릇이 되기도 하고 한순간에 깨어지기도 하는 것을 비유로 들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설명합니다. 토기장이는 진흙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듯이 하나님은 누구를 긍휼히 여기고 누구를 완악하게 만들 것인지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결정하십니다.
감히 진흙이 토기장이의 결정에 항의하거나 관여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구원에 관한 한 하나님의 결정에 절대로 관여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구원 사역은 능동적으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과정에서 누구를 택하실 것인지 누구를 택하지 않으실 것인지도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가 하나님의 선하심, 그 사랑을 나타내는 것처럼 구원받을 자를 선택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역도 하나님이 누구를 쓰실지 누구를 쓰시지 않을지 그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결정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을 보이시고 권능을 알리시기로 원하시면서도 멸망받게 되어 있는 진노의 대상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이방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이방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이방인들은 저것들은 쓸모도 없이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어, 저런 어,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요, 우리들을 지옥의 땔감 정도로 생각한 거예요. 아무 쓸모가 없는 그런 자기들의 선택된 민족이라는 자부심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으면서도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 설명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하심을 보이시고 권능을 알리시기를 원하시면서도 멸망받게 되어 있는 진노의 대상들을 꾸준히 참으시면서 너그럽게 대해주시고 이방 나 먹을 거 안 먹고 내 시간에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오히려 엉뚱한 이야기하면서 힘들게 할 때 엄청 어렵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를 꾸준히 참고 너그럽게 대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나도 너를 그렇게 대했다. 내가 너를 참았다. 내가 너를 견뎠다. 하나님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영광을 받도록 예비하신 자비의 대상들에 대하여 자기의 풍성하신 영광을 알리시고자 하셨더라도 어떻다는 말입니까? 뭐 할 말 있냐 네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 그릇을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의 결정을, 또 그릇을 어떻게 만드느냐의 결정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되 유대 사람 가운데서만 아니라 이방 사람 가운데서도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마음에 드는 그릇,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을 내가 선택해서 내가 쓰지 않습니까? 주방에서 일할 때 예쁜 그릇, 비싼 그릇을 자주 씁니까? 아니면 평소에 일상생활에는 자주 쓰는 그릇은 따로 있죠. 그렇죠? 손님이 오면 내, 내놓을 그릇과 그냥 보통 때 쓸 그릇이 에, 따로 구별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그릇을 쓸지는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 화려하고 스펙도 좋고, 야, 저 그릇 쓰면 참 멋있겠다. 그런데 하나님 그 그릇을 쓰지 않고 일상 속에서 쓰시는 그릇은, 쓰는 그릇이 평범한 그런 쉬운 편안한 그릇을 쓰듯이 하나님께서도 편안한 사람을 쓰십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 사용하는 그릇은 따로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 뭐 금그릇, 은그릇, 한국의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다 흙수저입니다. 토기장이가 흙으로 만들었다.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은 진흙, 진흙입니다. 그 진흙으로 귀히 쓸 그릇은 귀히 하나님 만드시고 천히 쓸 그릇은 천하게 만드신 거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누구를 구원하느냐 안 하느냐 선택이 하나님의 주권인 것처럼 말이죠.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의 계획 속에 우리는 그 누구도 반문할 수 없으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닙니다. 쓰실지 안 쓰실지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도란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그릇을 찾는 일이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쓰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생각할 땐 사십 년, 오십 년이지만 손님 왔을 때 대접할 때 뭐 계속 삽니까? 뭐 고작해야 한두 시간이겠죠. 인생을 큰 의미로 보면 그 시대 속에 잠깐 일 초도 안 된 영 점 영영영일 초도 안 되는 시간, 하나님의 주권으로 볼 때 천년이란 시간 속에서 우리의 인생 칠팔십 년은 아무것도 아니죠. 영원한 시간의 관점 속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순식간에 잠깐 쓰임받는 것인데 우리가 생각할 땐 너무 긴 것 같잖아요. 내 고난이 긴 것 같고, 그런데 그 점도 안 되는 순식간의 시간 속에서 사용할 그릇 찾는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번쩍이는 스펙이 있어도 하나님이 안 쓰시는 그릇이 있는가 하면 깨어지고 금이 가고 낡은 그릇이지만 하나님이 그 그릇을 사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릇이 아닙니다. 그 안에 무엇을 담느냐입니다. 오물 그릇은 아무리 금그릇처럼 번쩍인다 할지라도 그 안에 오물을 담으면 오물 그릇에 지나지 않습니다. 변기입니다. 그러나 깨어지고 금이 가고 낡은 그릇이라도 그 안에 보물을 담으면 보물 그릇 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있으면 우리는 생명의 그릇이 되었습니다. 이미 보물 그릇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아닙니다. 그릇인 내가 아닙니다. 무엇을 담고 있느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하나님의 복음의 그릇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그 풍성하신 은혜들을 알리시고자 나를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을, 그것이 바로 내가 자비의 그릇이죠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그 주권적 역사에 대해서 반문하지 말고 겸손함으로 순종하면서 내 뜻과 의지를 드러내지 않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녀를 키워 양육해 나가면서 아이들을 보면서 자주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고 견디시며 하나님의 쓰임받을 때를 하나님 저희들도 기다리며 인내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나의 모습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선택받을 만한 자격이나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때문이라면 또한 그렇게 나도 그 은혜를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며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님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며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오히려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 끝까지 인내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가 오늘도 그를 향하여 선포되고 있음을 깨닫고 고백하며 내어 맡기는 그런 믿음 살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네, 오늘 말씀이 어제 말씀도 그렇고 로마서 구 장이 이렇게 바라보니까 더, 더 새로운 말씀으로 와닿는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믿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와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고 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길 자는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는 불쌍히 여긴다고 하셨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바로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권능을 온 땅에 선포하신 것처럼 내 인생 가운데 수많은 바로가 있지만 그 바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더 풍성한 은혜와 능력을 나타내 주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십시오. 원망이나 불평은 사라지고 오직 감사와 기쁨과 은혜만 나타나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겸손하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차라리 만나지 않았으면, 차라리 없었으면, 차라리 그런 일이 없었으면, 그런 상황이 아니었으면 할 때가 많이 있지만 오히려 그 인생의 고난이, 환난이, 그 바로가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를 드러내는 축복의 도구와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전에 있었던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상황과 그 어려움들이, 그 사람들이, 그 모습들이, 그 실패와 그 실수와 그 연약함이 아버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계기가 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확장시키는 하나님의 주권의 선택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멸망받아 마땅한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나에게 이렇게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감히 반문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에 결코 불순종하지 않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노의 그릇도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로 예비하신 긍휼의 긍휼도 하나님이 선택하시오니 진노의 그릇이던 은혜의 그릇이던 자비의 그릇이던 그 선택과 결정은 하나님께 있사오니, 그때도 하나님께 있사오니 하나님, 순식간에 지나가는 인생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영광의 그릇으로 쓰임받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그릇으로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생명의 그릇으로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은혜의 그릇으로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기에 편안한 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쉽게 쓰는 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 불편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언제든지 내어드릴 수 있는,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라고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족들에게, 편한 가족들에게 늘 그렇게 쓰임받는 그릇이 편한 그릇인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편안한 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사용되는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